안녕하십니까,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제가 얼마 전 성대 수술을 하게 되어 현재 회복 중에 있습니다. 말을 할 수가 없어 당분간 제 목소리랑 비슷한 에이아이 목소리로 영상을 대체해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 양해 부탁드리면서 빨리 회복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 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현장이 아닌 재업로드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이게 오월 달에 추가 재업로드를 했었던 매물인데요. 여러 번 재업로드를 했지만 다시 한번 매매가가 인하되어서 재업로드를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대전 서구 갈마동 위치 좋고 수익률 좋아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최초에 올렸던 금액보다 총 일억 오천만 원이 내려갔습니다. 현장 영상은 그대로 쓸 거고요. 매물 번호 바뀔 거고 영상 후반부에 매매가 수정해 드릴 테니 혹시 보신 분들은 매매가만 체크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 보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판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뭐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어, 대전 서구 갈마동에 위치한 어, 다, 상가주택 매매물건 현장에 나와 있고요. 여기도 위치가 좋고요. 접근성도 좋고 어, 다양하게 좀 어, 임대수익 보실 분들이 보시면 좋을 만한 그런 매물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판 부동산은 어 제가 설명드리는 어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리죠. 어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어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어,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며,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올, 어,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어, 저희가 찾아가서 최소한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채, 어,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매물 시작할 건데요. 아, 이제는 춥습니다. 이제 십이월 이제 말, 어제 크리스마스였고 오늘은 이십육일 날 아침에 이제 현장을 나와 있습니다. 겨울에 촬영하기 진짜 힘들어요. 저쪽 사거리가 저쪽으로 나가면 대로변이 갈마 육교 가는, 어, 갈마동에서 경성 큰마을 쪽으로 둔산으로 넘어가는 대로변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가면 이쪽 사거리 쪽이, 어, 요쪽이 이제 갈마동, 어, 요양병원 있고, 여기는, 어, 저 어느 쪽인지 여기가 이제, 어, 갈마 일동 주민센터가 저쪽일 겁니다. 어, 저쪽 주민센터 쪽 라인하고 이제 새로 생긴 갤러리휴리움아파트 쪽, 그쪽 라인들이 이쪽으로 나가면 되고, 어찌됐든 대로변, 여기는 백 미터, 사 차선 대로변이 한 백 미터 정도면 버스 정류장이 바로 있고요. 접근성도 좋고, 갈마동이 단점이 좁은 골목골목에 이제 상가주택들 다가구들이 많잖아요. 어, 근데 이쪽은 접근성이 좋은 양쪽 대로를 끼고 있는 중간쯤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어디서든 접근성이 좋고, 어, 대로변으로 나가기도 좋고, 또 넓은, 어, 이 차선 도로 쪽, 어떻게 보면 안길 도로 쪽에 코너 각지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위치도 좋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그 앞에 보이는 요 부분, 음, 요 부분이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어, 영상 순서 말씀드리기 전에 아시죠? 저희 멤버십 도입을 했습니다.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멤버십 도입을 했기 때문에 멤버십 가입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월 이천구백구십 원밖에 안 하고요. 어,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다양한 혜택들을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선 영상 선공개로 해서 좋은 매물도 먼저 선점해서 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계약 완료라든지 다양한 부동산 정보들 멤버십 회원들만 보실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멤버십 회원들 인증이 되신 분들이 저희들 통해서 계약을 하시면, 어, 중개 수수료 할인까지 해드리는 다양한 혜택들을 제공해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개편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장점들이 많을 겁니다. 여러분들 월 이천구백, 어, 뭐, 얼마, 삼천 원도 안 되는 금액 아깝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테니까 많은 가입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영상 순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린 형태로 원래는 영상 순서는 되어 있는데요.
이번은 도심 속이기 때문에 드론도 안 띄울 거고요. 경계는 어, sky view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세부 드론 영상은 빼고 어, 바로 어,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어, 되어 있는데, 세부 드론 아, 그렇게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입지, 아, 저기 그 임대차 현황은 제가 표 설명할 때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오셔서 상담하거나 현장에서 설명드리는 형태로 할 테니까 그렇게 좀 참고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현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소재지가 대전 서구 갈마동이고요. 음, 대지가 어, 이백칠십구 점 육 제곱미터로 팔십사 점 오 평, 그 다음에 건평이 어, 육백오십팔 점 구이 제곱미터로 백구십구 평 플러스 알파, 용도지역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 철근 콘크리트 구조, 건축연도는 이천일 년 삼월 삼십일, 주차 대수는 여섯 대로 지금 되어 있고 승강기는 따로 없습니다. 갈마 일동 주민센터 인근에 위치를 지금 하고 있고요. 어, 여기는 총 오 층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상가, 이 층, 삼 층이 어, 원룸이 다섯 개, 사 층하고 오, 사 층은 주인 세대, 오 층은 어, 근생으로 되어 있지만 주인 세대가 복층 서로 외부 복층으로 쓰고 있는 형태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뭐 가성비 좋고요. 임대 수익 보기도 좋게 원룸들이 어, 다섯 개 있고, 일 층도 근생이 일부 있고 일부 근생으로 되어 있는 일부분이 원룸으로도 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수익을 또 따로 보셔도 괜찮은 형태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뭐 그 정도 어, 되어 있고요. 총 보증금 이거는 이따가 제가 추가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선은 그렇게 우선은 현황은 간단하게 그 정도만 하고요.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원래는 이어가야 되는데 sky view 영상 한번 보시고 경계 설명드리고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sky view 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매물은 여기입니다. 어, 요렇게 지금 분홍색으로 지금 되어 있는 요 부분이 현재 매물의 경계고요. 좀 작아요. 이게 화면이 확대가 안 돼요. 이게 최대 크기라 더 확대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그게 좀 안 돼서 좀 아쉽고요. 어, 삼거리, 요렇게 삼거리 코너 각지에 위치를 하고 있고, 이쪽에 아파트 있고요. 제가 찍었던데 이쪽에 정문인가 그렇고, 여기 마트가 있고, 여기 G, 여기 지에스가 이렇게 코너 일 층에 있죠. 그리고 건물 들어가는 쪽 여기 주차장이 이쪽에 있고요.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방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남향, 동향, 서향, 북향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지우면 여기가 남동, 이쪽이 거의 동쪽, 어, 이렇게 지금 도로 기준 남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동, 동쪽, 어, 출입구 이쪽은 북동이 되겠죠. 어, 이쪽은 남서가 될 거고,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위치도 좋고 접근성도 좋고, 이쪽에 보시면 어, 여기가 갤러리 휴리, 휴리움 아파트, 음, 요렇게 나, 나가는 대로변에서 요렇게 들어온 바로 위치를 하고 있고요. 요쪽으로 나가면 갈마 육교로 넘어가는 쪽 중간에 딱 위치를 하고 있어서 어디서든 접근성이 딱 좋게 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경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 시작하기 전에 어, 말씀 당부드릴 건, 여기는 노출을 시켰습니다. 어, 임차인들도 있고 다 거주를 하고 있고 다 공실 하나도 없이 어, 주, 뭐 하고 있기 때문에 직거래 유도하시는 분들, 어, 여러분들 돈 아깝지 않도록 안전하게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어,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안전하게 계약서 쓰시고 어, 하시길 부탁드리고, 직거래 또 유도하거나 또 물건 뺏어가려고 하는 부동산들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해봐야 소용없습니다. 그렇게 좀 참고하셔가지고 저희들 통해서 노출을 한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노출을 할 수 있는 정도로 어, 하기 때문에 노출을 하는 거지, 아무런 이유 없이 노출을 하는 건 아니니까 그렇게 좀 참고하시고 어, 이제 시작할게요. 자, 어, 경계 설명 잘 보셨죠? 그렇게 체크하시면 코너 각지 뭐 괜찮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현장 한번 둘러볼 건데, 이번 현장은 어, 외부 간단하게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주인 세대는 주인이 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인 세대 한번 보고, 나머지 호실은 보실, 볼 수가 없습니다. 임차인들이 다 전세 만실이기 때문에 어, 나머지는 혹시나 이제 거래를 하고 보러 오실 때 임차인하고 미리 사전에 약속을 하고요. 영상은 못 찍고 현장 약속하고 내부는 살짝살짝 뭐 한, 한두 개 정도 샘플로 보시는 형태로 해야 되고, 전체 작년에 리모델링을 주인 세대하고 어, 어, 그 나머지 원룸들 리모델링을 어, 웬만큼은 다 했, 했습니다. 그래서 상태도 나쁘진 않고요. 그리고 일 층은 뭐 아시겠지만 이렇게 편의점이 있고, 편의점, 어, 또 분이 또 원룸도 하나를 또 쓰고 있습니다. 어, 상가로 되어 있는 부분을 또 하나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참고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어, 이런 식으로 아까 설명을 드렸고, 코너 각지라 이렇게 편의점이 이렇게 있고요. 이 앞에 바로 마트가 또 있어 가지고 거주하시는 분들은 좋겠어요. 버스 정류장 한 백 미터만 가고, 어, 거-, 여기는 주변이 대부분 다 이렇게 다가구 아니면 상가주택들로 되어 있어서 여기는 뭐 사는 사람들 좋고요. 이쪽이 이제 주차장 공간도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옆으로도 주차할 수 있고, 어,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안으로 주인 세대부터 한번 들어가 보고 계단 내려오고 한번 이렇게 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사 층 주인 세대입니다. 사 층 주인 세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사 층 주인 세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올라오면 원래는 분리되어 있던 거를 사 층하고 오 층을 주인이 같이 쓰도록 이런 식으로 지금 복층형처럼, 이제 내부 복층은 아니고 외부 복층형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해놨습니다. 신발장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들어오면 거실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어, 주인 세대 거주하시면서 월세 받으셔도 되고 여기도 임대 놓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거실이 이런 식으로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한번 볼게요. 리모델링을 좀 하셨는데 조금 보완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깨끗한 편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쪽으로도 베란다 공간이 이런 식으로 있고 이쪽에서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저쪽이 주방, 저쪽에 방이, 방과 왼쪽 문이 거실, 욕실, 저쪽에 방, 이쪽에 현관, 이쪽으로도 방이 있고 지금 이쪽 아트홀 뒤쪽으로도 방이 있고 주방 한번 볼게요. 주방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쪽 베란다 쪽도 짐이 많긴 하지만 좀 널찍하니까 그렇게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방을 한번 볼게요. 이쪽 거실 욕실 한번 보고 거실 욕실이 이런 식으로 작년에 리모델링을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요게 이제 자녀방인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도 한번 볼게요. 이쪽도 자녀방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냥 구조만 한번 보시고 짐이 있으니까 그렇게 좀 체크하시고 이제 안방 한번 볼게요. 자, 안방 한번 볼게요. 간단하게만 보시자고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장롱 놔져 있고 이쪽으로 안방 욕실이 짐이 좀 있어서 좀 숙일게요. 이쪽 공간이 있고 샤워 공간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방도 마무리할게요. 자, 이제 오 층 한번 볼게요. 이렇게 현관을 통해서 계단을 올라오시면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작은 창고라 짐이 있어서 뺄게요. 이런 식으로 또 문이 따로 되어 있고요. 여기를 이제 세탁실하고 옷방하고 뭐 이런 식으로 창고 겸 쓰십니다. 이런 식으로 세탁기, 이쪽으로 방이 하나 옷방으로 쓰고 있는 데가 있고 이렇게 복도로 해서 저쪽에 세탁기, 저쪽 건조기, 여기는 욕실이 이런 식으로 음, 작지 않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리모델링을 안 하셨고 여기는 이제 방이 이렇게 방이 꽤 큽니다. 붙박이장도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clears throat> 여기는 이런 정도로만 쓰셔서 그렇지 난방하고 여기 옷방도 꽤 큽니다. 이제 붙박이장 이런 식으로 있고 잘 활용하시면 밑에하고 위에하고 같이 쓰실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만 전용으로 쓸 수 있는 발코니 공간이 옥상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기 데크는 이제 뜯어내버리고 깔끔하게 여기를 좀 꾸며 가지고 쓰시면 어, 나름대로 어, 주인 세대 장점들을 활용해 가지고 쓰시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자, 이제 주인 세대 받고 이제 쭉 걸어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삼 층 이렇게 셋, 넷, 다섯. 아, 사자를 뺐구나. 다섯 개 호실. 자, 이렇게 걸어서 내려오면 여기가 이 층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층 다섯 개 호실, 삼 층 다섯 개 호실 다 분리형 원룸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 일 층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자, 갔다 내려왔는데 여기도 주차 공간이 옛날에는 이렇게 이렇게 있었네요. 이 안쪽에도 저쪽으로 해서 진입할 수 있도록. 근데 여기는 지금 안 쓰고 계시고, 어, 그 다음에 어, 이쪽으로도 주차 공간이 이런 식으로 있고요. 여기가 이제 입구고, 옆에 이제 이 부분이 사무실로 지금 되어 있는 부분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현장 마무리 할게요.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나왔으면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어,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어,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어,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어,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어, 원래는 세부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해야 되는데 세부드론 영상은 빼고요. 어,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할 건데요. 어, 매매가 말씀드리기 전에 어, 지금 현재 주인이 뭐 또 어찌됐든 개인적인 사정상 어, 원룸들 같은 경우는 다 전세를 지금 놨습니다. 다 전세를 놨고, 주인 세대 같은 경우도 어, 뭐 임대차 계약 뭐 그거는 좀 전화로 좀 설명을 좀 드릴 테니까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편의점 같은 경우는 보증금 천에 월세 백오십만 원 지금 받고 있고요. 그래서 총 보증금이 오억 팔천이백만 원, 그 다음에 융자가 오억 칠천만 원이 지금 있습니다. 어찌됐든 전세가 좀 많기 때문에 전세를 어, 월세로 좀 나중에는 어, 바꾸셔가지고 어, 임대 수익을 좀 보실 분들이 주인세대 거주하시면서 하셔도 괜찮고, 위치가 좋고 리모델링 일부 좀 되어 있어서 약간의 손만 좀 보고 어, 하셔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우선 보시면 될 것 같고,
매매가는 십일억, 십일억에 나와 있습니다. 최초의 십이억 오천만 원에서 여러 번 인하되어 현재 총 일억 오천만 원 인하돼서 십일억으로 조정되었습니다.
어찌됐든 여유자금 좀 갖고 오셔가지고 전세가 나갈 때 좀 빼줘서 월세를 좀 돌리는 형태, 반전세식으로 좀 하셔가지고 월세를 좀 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 편의점이야 뭐 어차피 지에스들은 잘 되니까 뭐 그냥 그대로 이어가시면 될 것 같고, 어, 추가적으로 좀 궁금하고 디테일한 부분은 어, 전화 주시거나 뭐 상담해 드릴 테니까 약속 잡으시면 뭐 그 추가적인 건 현장이나 사무실에서 상담해 드릴 테니까 그렇게 좀 하시는 걸로 좀 하고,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